건강해지고 똑똑해지는 어린이들의 맨발걷기 초안산 들꽃향기원에서 함께 해보겠습니다. 창일동 들꽃향기원 입구입니다.
나도 오랜만에 봤다거든요.
신발 벗고 아가들도 용감하게 맨발 걷기 해요. 그런데 우리 아가들은 지팡이가 필요하다네요. 신기한 벌레도 관찰하고 또 예쁜 수국꽃도 관찰해요. 자기 키보다 더 큰 대왕 지팡이도 발견했어요.
못 닦어. 할머니
숲속 맨발 신납니다. 맨발샷도 찍고요.
여기로 와서 하는 끝이야.
맨발 걷기로 더 건강해지고 더 똑똑해지는 우리 아가들입니다.
이것도 묻어요.
네, 이쁘지?
꽃 관찰도 계속하면서 걸어요.
나도 찍을 때는 이렇게 들어야 돼. 할머니 저 사세요.
으로.
엄마 핸드폰. 못한대. 네. 누나도 찍어야지.
땀이 뻘뻘 나도 지칠 줄 모르는 우리 아가들이에요. 신나는 숲속 맨발 걷기로 더 건강하게, 더 지혜롭게 쑥쑥 자라나세요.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